엄마 호 해줘. 호.
이요.
이요, 이요, 호 해줘. 아야 해.
이요, 이요.
응.
이요, 이요, 이요.
이요, 이요. 엄마 여기, 여기. 엄마 여기 허리 아야해. 허리 아야해. 야, 엄마 허리 아야해. 구급차가 이요, 이요 하는 건데. 구급차가 호 하는 거야. 경찰차 출동할 거야?
찌짱.
출동. <gasps> 떨어졌다, 경찰차. 주울 수 있어? 지우가 못 주워? 봐봐, 어딨어? 밑으로, 지우야 밑으로 해서 주워봐, 지우가. 밑으로 기어가서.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우리 지우. 지우, 엄마 여기 허리, 오, 여기 아야해요.
아, 이요.
아야해요. 이뻐라, 우리 지우. 오.
이요, 이요, 이요.
경찰차가 호해줄 거야?
나,
경찰차, 구급차는?
국다는?
응.
국다는?
Who is knocking? 응, 구급차는? 구급차는 어디 갔지?
어다시?
응. 지우는 호해? 지우는 아야 안 해. <laughs> 재아 좀 봐. 재아 좀 봐. 구급차다. 구급차 출동.
이요, 이요.
이요. 야, 구급차가 엄마 때린 것 같은데? 엄마 호해줘. 엄마 여기 아야해.
이요.
<laughs> 재아는 뭐 하는 거야? Please come in. No, 자동차 다 출동하네.
따뜻하.
왜, 트럭 출동할 거야? 트럭 왜 오지?
여기?
응, 트럭. 사랑해요.
모두.
구독. <laughs> 재아 좀 봐.
모두.
재아야, 너 그거 자꾸 너가 뜯더라. 지우 자동차 다 가지고 온다. 재아야, 형아가 자동차 다 가지고 온대. 재아야. 다 가지고 온대. 너네 지금 커플룩. 커플룩. Hello, 커플룩.
거꾸로.
아니, 거꾸로가 아니라 커플룩.
뭐,
응, 커플룩.
쟤 앞으로 좀 나와봐.
무등.
물은 아이고 자동차 가져왔어요.
나둔.
아유, 자동차 여기 모임 있나 보네. 오늘 동호회 있어요. 재하야, 앞으로 좀 와봐. 안 보이잖아. 이거 뭐야? 잉 하는 거야? 잉.
무등.
너네 오늘 커플룩 입었는데. 재하 뭐가 이렇게 기분이 좋아 아들. <laughs> 재하 앞으로 더 와봐, 재하야. There she are, there they are. 아이고 힘들다. 헉? 빠졌어?
맞았어.
응. 엄마 밥 해야 돼, 지우야. 근데 이렇게 힘들어. 미치겠네.